자동차 보험에서 보험금이 지급됐을 때 보험료가 올라가게 됩니다. 이를 할증이라고 하는데요. 어떤 기준으로 보험료가 올라가는지 알아보겠습니다. 먼저 기본적으로 일 제트부터 이십구 피까지 보험료 산정 등급이 있어요. Z등급은 일반 등급, F등급은 두 개의 Z등급 가운데 동일 증권으로 발생하는 등급이고, P등급은 보호등급으로 최고 할인 계층에 붙는 등급입니다. 보험료율이 높을수록 보험료는 저렴해지고요. Z등급부터 할인율이 높은 P등급까지 총 이십구 단계로 이루어져 있습니다. 일 년씩 무사고 시 일 제트씩 상승하게 되고, 교통사고 시에는 점수별로 등급 하락하고 할인 유예가 적용됩니다. 그리고 사고가 발생했다면 삼 년 동안 등급 변화 없이 사고에 따라서 점수가 내려간 채로 유지가 되죠. 그러다 무사고로 삼 년이 지나면 다시 일 점씩 올라가게 되는 개념입니다. 방금 점수는 일 제트부터 시작해서 총 이십구 단계의 점수가 있다고 했는데요. 이러한 점수는 어떤 사고일 때 얼마큼 내려가는지 본다면, 예를 들어 대인사고로 사망사고 시 점수는 사 점이 내려가게 됩니다. 부상등급이 제일 낮은 십사 급은 일 점, 이런 식으로 해서 해당 점수가 정해져 있고요. 여기다 또 할인 유예가 되는 경우도 각각 있다 보니 내가 손해액이라던가 아니면 평가 대상 기간 중 차량 손해가 건수 몇 건이 있느냐에 따라서 내용은 달라지게 됩니다. 따라서 사고 시 할증이 되는 조건이 되는지 확인하셔서 보험금을 청구하거나 아니면 개인으로 처리할 수도 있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